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이들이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영어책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정말 오랜만에 찍는 거예요. 어, 저희 원도 연말 연초 해서 너무 바빴거든요. 이제 드디어 조금 차분해지고 정리가 돼서 이제 앞으로 다시 영어책을 아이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Journey to the West, 그러니까 서유기죠. 너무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서유기, 그러니까 이 책이 설마 외국 출판사에서 출간이 된 책이 맞을까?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 서유기 Journey to the West는 어, 외국 출판사에서 출간된 책이 아니에요. 한국 출판사 뭐 리틀 박스라는 곳에서 출간이 된 책인데요. 어, 이 리틀 박스라는 어, 이 출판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어, 영어 영상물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 아이들한테 인기 많은 책들 이렇게 한 번씩 책으로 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책도 어, 그 중에 하나고요. 어, 만약에 이 책을 정말 아이가 좋아할까 궁금하다면 먼저 리틀 박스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뭐 영상물을 한두 개 보여주고 아이가 어, 좋아하고 흥미를 가지는 것 같으면 이렇게 책으로 넘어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끔은 이렇게 뭐 굉장히 인기 많다, 아이들 좋아한다 그래서 영어 책을 탁 사다 놨는데 아이들 안 읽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먼저 영상물 보여주고 아이의 반응 살펴봐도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사실 이 책을 영상물로 본 적은 없고요. 바로 영어 책을 이렇게 갖추었고 아이들도 바로 책으로 접했는데 음, 이 시리즈물에도 흠뻑 빠지는 아이들이 제법 많이 있었어요. 이 책을 이렇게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책은 뭐 제가 지금 이렇게 세 권만 보여드리고 있지만 시리즈물입니다. 열여덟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서유기 이 자체가 이야기가 굉장히 이렇게 방대하고 길잖아요. 영어책 또한 짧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아이들이 쉽고 재밌게 읽을 수 있도록 각색은 되었겠지만 이야기는 굉장히 길어요. 하지만 재밌습니다. 이 책은 에이알 삼 점대 정도에 속해요. 어, 그래서 에이알 삼 점대 칼라판 중요하죠. 아이들은 칼라판 특히 좋아하니까요. 칼라판 이렇게 글밥이 요 정도 되는 챕터 북입니다. 글밥의 양과 이렇게 삽화 정도를 대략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에는 뭐 인물 소개도 있고요. 이렇게 어휘가 좀 정리되어 있기도 해요. 마지막에 보면.
그런데 보통 책을 읽을 때 이렇게 마지막 펼쳐서 어휘 정리하고 이런 경우는 없으니까요. 내용이 더 중요하죠. 자, 이 내용 정말 재밌습니다. 굉장히 속도감 있게 진행이 돼요. 어른들이 읽어도 어, 재밌네? 어, 진짜 재밌네? 다음 이야기 어떻게 되지? 이렇게 궁금증을 유발할 정도로 재밌습니다. 어, 첫 이야기만 딱 봐도 이 손오공, 이 주인공이 어떻게 탄생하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 어떻게 이 원숭이 왕국, 거기서 왕이 되고, 또 그 이후에는 이 손오공이, 이 주인공이 어떻게 모험을 떠나서 왜 또 모험을 떠나고, 그 다음에 그 모험을 떠나서 어떤 힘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그 힘을 이용해서 어떤 일을 겪게 되는지, 굉장히 매 챕터마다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이야기가 속도감 있게 진행이 돼요. 그래서 아마 아이들이 이렇게 빠져들어서 읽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음, 다음 이야기가 정말 궁금하게 이야기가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아, 이 다음 이야기를 안 읽을 수가 없습니다. 이야기 이게 책 한 권으로 딱 이야기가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게 그 딱 핵심 장면에서 이야기가 끝이 나요. 그러니까 이 책 읽고 그 다음 책 또 읽고 그 다음 책 또 읽었는데 또 마무리가 굉장히 또 궁금증이 유발되게끔 마무리가 탁 끝나요. 그러니까 그 다음 이야기를 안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이 시리즈를 한 번 읽고 어, 중단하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결국은 끝을 내게 돼 있어요. 그런 식으로 어, 이야기가 굉장히 구성이 어, 잘 돼 있어요. 아이들이 좀 잘 쫓아서 읽을 수 있을 정도로 그게 큰 장점이고요. 또 영어 수준을 보면 제가 조금 전에 뭐 에이알 삼 점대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어, 에이알 일, 이 점대 뭐 이렇게 그림책 읽고 있으면 사실 어휘의 수준 높습니다. 좀 쫓아가기가 힘들고요. 대신에 이제 에이알 삼 점대에 준하는 이렇게 챕터 북으로 좀 넘어가기 시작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재밌게 읽을 것 같아요. 어, 어휘의 수준이 음, 낮지는 않지만 충분히 이 주인공의 성격을 파악한다면, 그리고 여기서 일어나는 사건을 이해한다면 맥락 안에서 이해할 수 있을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어, 문장의 수준 또한 이렇게 중문 복문으로 굉장히 길어서 아이들이 이렇게 막 못 쫓아갈 정도의 아주 긴 문장들은 별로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단문으로 아주 짧게 짧게 끝나는 아주 낮은 수준의 문장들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아이가 어, 영어 책 읽기가 좀 제법 훈련이 쌓인 친구라면 이 정도 이야기 굉장히 이야기 자체에 빠져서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AR 이 점대에서 삼 점대로 넘어가고 있다. 이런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소개해줘도 좋고 아니면 지금 AR 삼 점대 뭐 대표적으로는 뭐 Magic Tree House, Berenstain Bears 이 정도 되겠죠. 그런 책들 재밌게 읽고 있다. 그러면 틀림없이 좋아할 시리즈물입니다. 그래서 뭐 영상 먼저 노출시켜도 좋은 책이고요. 이 책 또 한번 활용해 보시면서 재미있게 또 영어책 독서 올 한 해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또 재밌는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